큰 거 2개. 아이스크림 케이크라 잘 안 꼽힘. 나이 왜 이래 많지? 뭐임? 거짓말. 초가 이렇게 많다고? 내가 이때까지 한 초 중에 제일 많긴 하네. 뭐임? 고슴도치 아니냐고 이거. 자, 빠르게 하고 빠르게 불어야 돼. 그리고 빨리 꺼야 돼. 이거 불 안 치고 화재 경보 날 수도 있어. 초가 너무 많아서 화재 경보 몰리는 거 아님? 와, 초가 너무 많아서 꺼졌어 마지막. 초가 너무 아! 초가 너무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염서넹 생일 축하합니다.
3월 15일 27세 생일 축하해요 물결표.
소원! 건강하고. 와, 근데 나 충격받았어. 초가 너무 많아서 성냥이 먼저 꺼져버렸어. 실화냐? 와, 초가 너무 많아서 꺼졌어 마지막. 아니 여러분, 아니 오늘 다주 언니가 우리 집에 온다는 거예요. 다주 언니가 진짜 웃긴 게, 서넹아 너 생일 때 방송 언제? 해서 내가 나 9시에서 한 10시? 왜? 이랬더니 아, 안 되겠다. 너한테 물어봐야 될 거 있어 물어볼게. 아니 내가 너네 집 한번 가도 돼? 이래서 내가 왜? 선물 주게? 나 눈치 바로 가고 선물 주게? 이랬거든? 그랬더니 다주 언니가 아이 별거 아니고, 아 근데 그냥 집 앞에 두기엔 좀 그렇고 집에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집에 막 갑자기 너네 집에 들어가면 집이 더러울 수도 있고 약간 난처해질 수도 있으니까 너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서 물어본다면서 막 그래가지고 내가 그러면 나 기대할게 했더니 기대를 하지 말라 했나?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기대 좀. 그것 때문에. 왔다고? 아니야, 그게 있는 거야. 응?
열어. 나 여기 있으면 돼? 어, 나 컴퓨터에 있을게. 어. 눈 감고 있을까?
어?
눈 감고 있을까?
어, 뭐라고?
눈 감고 있을까?
어, 눈 감고 있어.
응.
감았어?
응, 감았어.
감았지?
뭔데? 어.
눈 떠! 아, 잠깐, 뜨지 마, 뜨지 마, 뜨지 마, 뜨지 마!
나 못 뜨겠어, 못 뜨겠어. 나 안 뜨겠어. 나 못 뜨겠어, 어떡해? 뭔데?
잠깐.
어? 아, 이거 뭔데?
눈 떠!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넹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존나 웃기네. 아!
예!
뭔데?
자, 생일 선물입니다.
언니 고마워. 뭐야? 뭐? 뭐야?
생일 선물은 저도 있습니다.
어, 전 이게 더 좋아요. 아.
아.
뜯는다.
어. 좀 내가 포장해서 좀 그래. 너한테 예전부터 사주고 싶었던 거야.
나 사주고 싶은 거?
어.
뭐지? 어, 나 떨려. 아! 고마워.
괜찮아?
어, 언니.
이것도 있어.
뭐야?
머리 긴 사람용.
언니 진짜 고마워. 나 진짜 이걸로 맨날 머리 할래 이제.
그래, 아니 서넹이, 아니, 내가 이거 써보니까 서넹이 너 약간 웨이브 하는 거 힘들어했잖아.
어.
이거 하면은 웨이브 진짜 편해가지고.
언니 고마워. 나 이거 잘 쓸게. 와, 나도 이제 다이슨 오너.
<laughs> 아니 하필 양띵 언니 집들이 때 또 그때는 급하게 샀잖아.
어.
나 이거 한 달 전부터 샀거든.
아, 진짜?
어.
아, 이거 그래 사고 물어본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약간 비하인드가 있어.
어떡해, 나 이제. 뭐?
성대님한테 <laughs> 서넹이 다이슨 혹시라도 살 생각 있는지 그거 물어봐 달라고.
어. 아. 아, 오빠가 물어보더라고.
어.
옛날부터.
어.
아, 그래서 오빠가 다이슨 사려고 했는데 갑자기 오빠가 계속 그러는 거야.
응.
서넹야, 다이슨 너 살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나 살 건데 이랬더니 알아보지 말고 할인 하는 데가 있대. 할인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어머, 성대님! 성대님, 나이스!
할인까지 기다리라 했는데.
나이스!
고마워 언니. 나 진짜 다이슨, 나도 다이슨 오너다.
그래.
아, 아, 진짜 너무 좋아. 어떡해?
이게 약간 긴 머리 전용을 따로 또 구매를 해야 돼.
뭐, 진짜?
이게 웨이브인데 짧잖아. 그래서 긴 거야.
아, 어.
나도 이거 쓰거든.
아, 아, 진짜?
응.
고마워, 언니, 나. 돈 너무 쓴 거 아니야? 언니 생일 때 나 뭐 하라고?
아무것도 안 줘도 돼.
진짜? 이건 뭐야, 언니?
이게 그 잠금 이렇게 푸는 거 이렇게 내려서.
아, 그러면 이거 했을 때 장가? 이렇게? 했을 때?
아니, 그냥 자동이야, 잠금.
그래.
풀 때만.
자동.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라, 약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아!
머리를 이렇게 굴리는 거야.
해볼게.
아니, 이게 약간 세워야 돼, 이렇게.
아.
일자로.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약간 그런 느낌. 지금 뒷머리 그러지.
어. 오.
그렇게, 오, 야, 잘한다. 그래. 근데 지금은 약간 그 뭐야,
말라서.
다 마른 상태라서.
왜 이래 잘 돼?
진짜 쉬워.
자.
그래서 대충 정리 한번 해보면은
어.
봐봐. 야, 마지막으로 약간 유튜브에 영상 올릴 수도 있으니까 썸네일 각 잡고 한번 가자.
아, 봐봐. 어? 알았어. 그럼 잠깐만 이거 들고 해.
아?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잘생겨 언니. 어떡해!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다.
아, 좋아.
야, 너 모자도 잘 어울려 지금.
그러니까.
내가
언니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알겠지?
너가 못 만들어줘.
언니. 아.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염서넹 생일 축하합니다.
3월 15일 27세 생일 축하해요 물결.